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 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말씀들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온 사람의 이야기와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이십 절입니다. 명절에 예배드리기 위해 올라온 사람들 중에 그리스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갈릴리 벳새다 출신인 빌립에게 와서 간청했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예수를 뵙고 싶습니다. 빌립은 안드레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이어 안드레와 빌립이 함께 예수께 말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리스 사람들도 명절에 예배드리기 위해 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방인이었지만 예배드리기 위해 올라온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찾아온 이유를 굳이 기록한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는 이 사건이 이미 이방인들에게도 이루어지는 구원의 역사임을 예시하기 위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 직접 이야기하지 못하고 빌립에게 와서 물어봅니다. 예수님을 뵙고 싶습니다. 라는 것이죠. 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이십삼 절부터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인자가 영광 받아야 할 때가 왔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원히 그 생명을 보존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이 찾아오신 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종말론적인 사건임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 주님께 나오는 이 현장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영광 받으실 것을 말씀하시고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유대인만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영광 받으실 때가 왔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 앞에서 이들이 나온 정확한 시간임을, 그 타이밍임을 주님께서는 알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 이 밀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주님이 돌아가심으로 온 세상이 구원받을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원히 그 생명을 보존할 것이다. 그리고 주님을 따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라야 한다. 내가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사람도 함께 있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하게 여기실 것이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면 주님을 따르는 존재입니다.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주님이 계신 곳에 어디든지 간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광야로 인도하시기도 합니다. 주님이 계신 곳에 우리가 따라가는 것, 그것이 목자와 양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사랑한다면 주님을 따르는 것이고 주님을 섬기려면 주님을 따라야 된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주님은 마음이 몹시 괴로우십니다. 그래서 무슨 말을 하겠느냐라고 하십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지금 내 마음이 몹시 괴로우니 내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아버지여, 내가 이 시간을 벗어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겠느냐? 아니다. 나는 바로 이 일 때문에 이때 왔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말씀하시고 이 일 때문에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벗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질 수 있게 기도해야 됨을 말씀하십니다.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소서. 바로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했다. 다시 영광스럽게 할 것이다. 하늘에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다시 한번 알려주시는 내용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했다. 다시 영광스럽게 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이 모든 일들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돌아가실 것인지 모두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자신이 어떤 죽음을 당할 것인지 암시하려고 하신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들었어도 아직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둠이 너희를 삼키지 못하도록 하라고 말씀하시며 아직 빛이 있는 동안에 그 빛을 믿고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나와 구원받을 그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구원은 일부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해 주어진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주님처럼 모든 사람들을 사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먼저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으로 그들의 마음의 문이 열리고 주님을 믿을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를 믿는 같은 형제 자매들끼리도 서로 사랑하지 않고 싸우는 모습을 너무나도 자주 보게 됩니다. 엊그제까지만 하더라도 함께 예배드리던 사람들이 적이 되고 멱살을 잡고 손가락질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자주 일어납니다. 우리 가운데 사랑을 찾기보다는 사랑을 빙자한 폭력이 행하여지고 있는 것이 혹시 우리 주위에, 우리 가족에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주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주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은 지금 어떤 죽음을 당할 것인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제자들과 무리들은 주님의 죽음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언제나 주님은 우리에게 신비로운 존재입니다. 주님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따르는 부분도 있지만 사실 대부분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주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더 많이 있는 것이죠. 오늘 하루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주님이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사실 그 하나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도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이 사실을 붙잡을 때 불안한 현실 가운데서도 우리는 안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디로 갈지는 알지 못하지만 그곳이 어디든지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 많은 것이 아닙니다. 사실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가 가까이 있는 가족들에게 사랑한다고 한마디를 먼저 나누고 사랑한다고 안아주고 그리고 함께 예배드리는 형제 자매들과 우리의 이웃들에게 사랑한다고 먼저 고백할 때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작은 것이라도 사랑을 나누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를 지심으로 영광을 받으신 주님처럼 우리의 모든 것을 먼저 내려놓고 사랑할 때 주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하여 나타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이 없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를 향하여 그 큰 사랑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